안녕하세요. 알찬댁입니다. 오늘은 가지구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가끔 가지구이 하다 보면 실패할 때가 있잖아요. 오늘은 완벽하게 맛있는 가지구이를 쉽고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 가지는 미끈한 것으로 2개를 준비합니다. 앞뒤로 끝을 잘라주고 중심이 맞게 반을 잘라줄게요. 가지구이에 양념이 잘 스며들게 살짝씩 칼집을 넣어줍니다. 손에 힘을 줘서 칼집을 깊게 주지 말고 센스 있게 살짝씩만 칼집을 넣어주세요. 마름모꼴이 나오도록 사선으로 한 번 더 칼집을 넣어줄게요. 영상에서처럼 요 정도만 칼집을 주면 됩니다. 여기 뒷면에도 가지 허리가 부러지지 않게 칼집을 살짝씩만 넣어주세요. 부드럽고 아주 잘 구워집니다. 이제 칼집을 준 가지 앞면에 소금을 약간 뿌려주고 절여지는 동안 양념을 시작할게요. 쪽파 3줄 준비했습니다. 흰 부분은 작게 썰어주고 잎은 0.5cm로 썰어줄게요. 홍고추 1개 준비했고요. 고추씨는 빼지 않고 같이 다져줍니다. 홍고추는 고명이니까 없으면 그냥 패스하세요. 청양고추 1개는 꼭 넣어주세요. 맛의 중심을 꽉 잡아줍니다. 양념은 좀 넉넉히 준비할게요. 썰어놓은 쪽파와 다져놓은 고추를 먼저 넣어줍니다. 다진 마늘 크게 1스푼, 진간장 6스푼, 맛술은 3스푼 넣어주시고 참치액젓 2분의 1스푼, 설탕 1.5스푼, 통깨 2스푼, 참기름 2스푼 넣어주세요. 후춧가루를 적당히 넣어서 섞어줄게요. 고춧가루 양념이 부담스러우면 이대로 양념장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고춧가루 1.5스푼 더 넣어서 자박자박하게 양념장을 만들게요. 가지구이는 한번 먹어보면 너무 맛있어서 또 먹고 싶어지거든요. 한 번에 양념장을 만들어서 식사 때마다 따끈하게 구워 드시고 김도 싸서 맛있게 드세요. 예열된 팬에 올리브유 1스푼 넣어줄게요. 가지는 소금에 살짝 절여진 앞면을 먼저 구워줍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알찬댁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가지를 구울 때 불은 중약불에서 구워줍니다. 건강에 정말 좋지만 물컹한 식감 때문에 멀리했던 가지 반찬이라면 이 방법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요렇게 세 바퀴 이렇게 돌리고.
없어서 못 먹는답니다. 앞뒤로 잘 구워진 가지를 접시에 꺼내줄게요.
노릇하게 굽기만 했을 뿐인데 침샘이 고입니다. 미리 준비해둔 양념장을 한 스푼씩 올려주세요. 양념장이 자박해야 양념이 자석처럼 찰싹 붙어 있어요. 반찬하기 정말 귀찮을 땐 양념장만 만들어 두셔도 반찬 걱정은 끝이랍니다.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양념장만 여유있게 만들어 두시고 가지는 그때그때 구워서 맛있게 드세요. 제가 하는 가지 요리 중에 맛있고 폼나는 반찬입니다. 오늘 저녁의 반찬은 가지구이로 추천드릴게요. 시청자분들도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